보라. Bind 하셔도 돼요, 이거. 오케이. 인피 오 초. 바로 그냥 인피 켜주세요. 끝. 응. 오라 안 켜져 있는 것 같은데? 오버로드랑.
음.
응. 풀고. 어차피 잠목 타임이라. 오케이. Meteor. 스윗미도 쓰시고 일 분 남았어요. 엠버 돌았어. 네, 엠버 재사용. 엠버 이십오 초씩 된, 이십오 초가 넘으니까 그냥 독포노바 한 번, 두 번씩 굴려줘도 될 것 같아. 사십 초. 일단 이대로 딜.
우와.
아직은, 네. 한 대만 더 맞아놓고. 이칠일 삼에 와요. 오케이. 됐어. 괜찮아요. 네. 네, 이거 그냥 가야 돼. Meteor도. 초록. 폼. 오케이. 삼 초. 이제 와요. 한, 매용투. 초록.
오케이. 파란 bind. 풀고, 괜찮아요. 밟혔어. 웨폰은 약간 남았어요. 이프리트 약간 아끼고. 오케이.
보라.
엠버 키고. 웨폰 키고, 이프리트랑 다 갑시다. 오케이. 아직 인피가 빠져있구나. 오케이. 일단은. 음. 이번에 풀면 스임이요. 인피 돌아와요. 인피, 지금. 네. 보라. 이거 테두리에서 피하면서 돼. 오케이. 두퍼. 스임미. 음. 미아일링크 슬슬 곧 빠집니다. 이프리트도 다시 한번 여유될 때 뽑아주세요. 일 분대 남았어요. 패턴은 이제 오십 초 좀 안 되게 남았고. 보라. 오케이, 일단 이대로 지금 풀기 너무 빨라요. 일단은. 아직 피도 많으니까. 삼십 초 남았고. 메테오. 오케이, 슬슬 풀고 한번
응.
이십 초. 이, 사, 사, 이에 와요. 오케이.
잘 됐다.
풀면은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어, 안 맞았다.
스이미. 음. 오케이.
굿.
인피가 좀 떠주면 좋을 텐데. 여유 될 때 스이미. 인피 십삼 초 남았어요. 매영투 곧 돌아오고요. 초록. 매영투 돌아있어요.
오케이, 땄다. 초로. 폼은 일단 있고. 풀면 이번에는 스임미. 음. 오케이. 메테오도. 민부도 써주면 좋아요. 아까 쓰린 쓰, 네, 쓰린 아까 쓰셨어가지고, 음, 시간이 떨곤 따로 돌아.
그 인부 좀 남았어요. 네. 네.
괜찮아, 괜찮아. 엠버링크, 아직. 음. 시간 약간 애매하니까, 두 대만 맞아놓고. 삼십 초 남았어요, 이제. 빠르게 풀고, 가인님 하이.
아이용.
사기 나이트.
<laughs> 수.
풀고 존버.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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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지금 방송 중인데 언론 플레이 하시나요?
<laughs> 어, 맞았다.
음.
어허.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해도 있어요.
네.
음. 음.
아, 수.
이제 와요.
<laughs> 사기 나이트.
오케이. 괜찮아. 이거 세 개로도 괜찮아요.
똥인 거 뒷정님 하시는 거 보고 아시지 않았나요?
안 봤는데요?
아,
음.
안 봐가지고 똥인 걸 모르네.
음. 인피 곧 끝나요. <clears throat> 초로. 약간 이제 집중 다시. 음. 메테오. 윈브 끝나 있어요. 네. 도포노바. 여유 될 때 미아일 링크도 한번. 일 분 때 남아있어. 오케이.
아, 뭐야, 찐판이구나.
네.
<clears throat>
대략 이공삼공 정도에 와요, 이번에. 이공삼공 정도에. 사십오 초 남아있어. 초로.
매영 투. 네. 대략 이십오 초 남았어요. 엠버링크. 풀고. 이프리트 끝까지 들어가요, 이거는. 근데 다음으로 밀어도 돼. 오케이. 음. 팔 초. 엠버링크 미리 키시고. 웨폰. 웨폰 하면 도포까지 가요, 이제. 음. 인피 칠 초 남았어요, 보라. 이번 도포까지는 들어가긴 해, 인, 웨폰, 인피. 도포 바로. 네, 들어갔다.
어, 나이스.
오케이. 틈날 때 언수 굴려주시고. 쓸 컴백도 코어 한번 쓰시면 괜찮아요. 여유될 때. 오케이. 수. 수 또 나와요. 폼은 일단 있어. 슈스텐용으로 이따 쓰시려면 쓰시고. 스임미도 있으니까 필요하실 때는 대략 일팔이오 정도.
오, 나이스.
사십 초 남아있으니까 미리 한 대 맞아놓는 게 좋아요. 윈부도 한번.
음.
이번에 풀면 스임미까지 대략 이십 초 대 남아있어요. 슬슬 풀, 푸시고 풀어. 풀고 나면 존버. 오케이, 물량. 이프리트 살아있고요. 오케이. 위치 좋고. 괜찮아, 괜찮아. 초로. 이제 시간 됐어요. 오케이. 다음 거는 일육일육. 도포도바 굴려주고. 매용수 돌아있어요. 풀고 나면 스임미.
네. 음. 잡몹 타임이라, 오케이. 슬슬, 오케이. 스임미. 오케이, 좋아요. 이프리트까지. 일 분 좀 안 되게 남아있어요. 엠버링크 돌았고. 사십 초 정도 남아있어요. 침착하게. 오케이. 삼십 초. 도포노바. 오케이. 풀면 존버. 괜찮아, 괜찮아. 오, 나이스. 물약.
아, 나이스.
괜찮아, 괜찮아. 어, 돌발 미션 깨러 갈 뻔했네, 저거.
오. 어. <laughs>
버닝필드 갈 뻔했어. 일단은 사 초. 스오 조심. 오케이.
아,
다음 거 일사공구에서 일사이구 정도 마지막 주기에 들어왔네요. 일사이구예요. 일사이구. 아, 미안한데 일사삼사야. 일사삼사. 음. 일사삼사. 음. 인피 켜주시고.
림보도?
오케이, 윈부까지. 오케이. 조, 보라. 엠버링크 돌아있어요. 오케이. 프로. 곧 데미안 타임이에요. 도포노바 아마 들어가면은 데미안 대비는 해야 돼. 예. 대략 삼십 초 좀 넘게 남았어요. 예. 물약. 매용투. 음, 이제 곧, 이제 지금 존버. 음.
오케이. 오 초. 슬슬 데미안 뽑아도 돼, 이 정도면. 오케이. 음. 일이오삼 정도에 와요. 일이오삼. 데미안 나왔다. 매용투. 이프리트도 있어요. 이프리트 새로 뽑아주긴 해야 돼. 오케이. 이프리트도 새로 뽑아주시고, 오케이. 데미안 아직 나오는 중이니까 맞지 마시고. 오케이. 음.
아,
얘 헤이즈 맞춰놓으면 좋아. 오케이. 데미안 또 나와요.
또, 또.
음, 괜찮아, 괜찮아. 이프리트 그냥 여차하면은 데미안 주면 돼, 써주세요. 음. 됐다, 됐다, 이건. 오케이. 피하고. 사십 초 정도 남아있어요. 이제 삼십 초 대. 풀면 스임미까지. 일이오사. 괜찮아, 괜찮아. 폼 써도 돼, 오케이. 나이스. 스임미. 초록. 됐다. 삼 초 정도. 됐다.
나이스.
이제 옵니다.
응.
다음 거 일일일이 정도예요. 일일일이. 음.
윈보. 아니다. 어, 윈보 쓰면 되고.
샤프를 한번 눌러주세요. 오케이.
됐다.
괜찮아, 괜찮아. 오케이. 덮어놓방. 초록. 오케이, 좋아. 스임미. 물약 한 번 더. 보라, 메테오. 미알링크도 한번 그냥 리필해주세요. 음. <clears throat> 일일일이에요. 이십오 초 남았어.
보라. 오케이. 좋습니다. 괜찮아, 괜찮아. 곧 와요. 매용투 미리. 이제 옵니다. 다음 거 일공삼공. 다음 거 일공삼공. 이프리트 있고, 웨폰 기다렸다가 이따가 이프리트는 데미안 나왔어요. 데미안한테, 데미안 오면 헤이즈 한번 먹여주면 돼. 오케이. 좋았어.
어우, 뜬다.
됐어. 도퍼 굴려주고, 오케이. 초록. 오케이. 좋아요. 아직 해도도 남아있으시니까, 음. 웨폰 지금 쓰고, 네, 사십오 초 남아있어요. 음, 음, 괜찮아, 괜찮아.
곧 인피온.
인피 이제 곧 돌아와요.
또,
투. 헤이즈, 얘도 헤이즈 먹여주면은 몸박 때문에 안 들어와. 십오 초. 안 맞는 게 나아요. 오케이. 인피 쓰시고. 자, 두 개로 가면 돼. 두 개로 가면 돼. 두 개로 가면 돼. 괜찮아. 오케이. 좋습니다. 이프리트 새로 뽑아줘야 되고, 풀고. 오케이. 윈부. 컴백까지.
윈부.
음. 엠버링크. 오케이, 좋습니다. 아마 공칠오공 정도일 거예요. 오공보다 약간은 뒤로 밀려있을 텐데. 음. 초로. 삼십 초 조금 넘게 남았어요. 초로.
상황 봐서 한번 푸는 게 나아요, 만화가. 오케이, 괜찮아. 풀고 존버. 십오 초 정도 남았어요. 내용초도 써주시고. 오케이. 침착하게 합시다. 이제 시간 다 됐어요. 음.
아이,
다음 거 일육공칠. 아니, 공육공칠. 데미안. 도포 한 번. 오케이. 데미안 한 번 더. 폼 있어요, 일단은. 이프리트도 있으니까 이프리트를 그냥 잡몹용으로 써주셔도 돼. 네. 하나 더 뽑죠. 네. 보라. 오케이. 풀고 스이미. 오케이. 음. 데미안. 아, 어, 쓰수. 쏘리, 쏘리. 웨폰도 일단 있고, 곧, 어, 삼십 초 남았어요, 삼십 초. 오케이. 한 푸셔도 돼요, 이건. 아, 오케이, 오케이. 인피 쓰고, 음. 초로. 그냥 해도 달아. 어. 엠버링크 스임미. 초로.
몰라. 깨면 업적 튀겼구나.
오케이.
들렸나?
이프리트. 다음 도포까지 가야 되나?
엠피, 엠피. 어. 아,
몰라. 네.
이거 깨면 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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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자.
잡자.
아,
나이스. 고생하셨습니다. 아, 축하드리고. 너무 고생하셨 <laughs>
와. 아, 곡은 안 뜨네.
아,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laughs>